영국 볼턴에 거주하는 십구 세 여성 코트니 베일리 씨가 앞니가 깨지면서 생명의 위협을 받았다고 합니다. 혀에 피어싱을 했던 그녀는 지난 사월 실수로 피어싱을 깨물었다가 앞니가 파절됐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입이 약간만 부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고 하룻밤 자면 나아질 거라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음 날부터 심한 안면 부종과 호흡 곤란 증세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응급실을 찾은 그녀는 치과 진료를 안내받은 뒤 집으로 귀가했는데 이후 치주 농양으로 인해 구토 증상이 발생했고 감염은 잇몸에서 인후부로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계속해서 상태가 악화된 그녀는 다시 병원을 찾게 됐고 패혈증 진단을 받았는데 조금만 더 늦었어도 생명까지 잃을 뻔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혀 피어싱은 대부분 금속이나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어 씹거나 말하는 과정에서 치아와 지속적으로 부딪히고 마찰을 일으켜 치아 파절이나 균열, 마모 등의 부작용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또한 혀는 혈관과 신경이 풍부한 부위로 감염이 쉽게 발생할 수 있고 이번 경우처럼 패혈증 같은 치명적인 전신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미용적인 측면만 고려해 피어싱을 했다가는 돌이킬 수 없는 구강 문제를 겪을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고민하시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